제구 장 죽음의 행진. 한국 북쪽의 경계선을 따라 이리저리 끌려 돌아다니던 행군은 작은 농가에서 멈추게 되었다. 보초병들 역시 전세가 어떻게 되며 어느 쪽이 승리하는지를 알 수 없었기 때문에 극도로 초조해했다. 그러다가도 여기저기 중공군이 눈에 띄자 비로소 안심을 하게 되었다. 대부분의 포로들은 집 밖에서 노숙을 해야 했고 지붕도 없는 집안에 머무는 이들도 있었다. 이런 환경은 병들고 나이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지 못했으며 전직 형무소 관리로 일했던 소령이 감독관이 되자 사정은 더 악화되었다. 그는 형무소 간수들을 감시원으로 세우고 자신은 승마용 바지와 꽉 끼는 점퍼를 걸치고 빈틈없는 감시를 했다. 그는 한국인으로서는 약간 큰 키에 걸을 때는 머리를 조금 앞으로 숙인 채 재빠르게 걸었다. 눈은 부릅뜨고 부단히 움직였으며 그의 이빨은 소리를 지를 때면 눈에 띄일 정도로 튀어나왔다. 그래서 그는 호랑이란 별명을 듣게 되었다. 그는 오래도록 호랑이라는 이름으로 기억이 될 존재였다. 천구백오십 년 시월 삼십일일 국방색 군복을 입은 보초들이 안전한 곳으로 이동을 한다고 하면서 모든 사람들을 불러내 법석을 떨었다. 무시무시한 한국의 겨울이 이미 닥쳐왔고 시베리아에서 몰아치는 찬바람은 강을 살얼음으로 덮었으며 첫눈을 몰고 왔다. 가혹한 겨울을 어떻게 견뎌낼지 막막할 뿐이었다. 호랑이는 로드에게 민간인 그룹의 대표자를 뽑으라고 했다. 로드가 한국어를 잘하기 때문에 그가 피선되었다. 그러자 호랑이 감독관은
안 돼. 로드는 할 일이 따로 있어.
라고 했다. 그래서 결국 킨난 주교가 민간인 대표로 뽑혔다. 호랑이는 로드를 가리키면서
당신은 이 모든 부대의 총책임을 져야 합니다. 알겠습니까?
라고 했다. 실례합니다만 나는 영국 사람이고 또 민간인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미군 부대의 책임을 진다는 것은 적합한 일이 아닙니다. 라고 로드 부장이 대답했다. 북한군 소련은 그 말을 받아들였다. 그래서 미군 부대의 장교 던 소령이 그 책임을 맡게 되었다.
그는 크게 존경을 받는 장교였다. 하지만 로드가 명령을 하달하는 책임을 맡게 되었다.
오늘 밤에 이동할 준비가 되었습니까?
라는 질문을 받자 로드는 어디로 갑니까? 라고 물었다. 압록강 동북쪽에 있는 수백 마일 떨어진 어느 지점이라는 말을 듣고 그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더구나 모두가 걸어가야 한다는 말을 듣고 로드는 강하게 항의했다. 우린 걸을 수 없습니다. 로드는 단호하게 선언했다.
왜 안 됩니까?
호랑이는 다그쳐 물었다. 걸을 형편이 못 됩니다. 구 개월 된 아기와 병들어 꼼짝도 할 수 없는 팔십이 세의 신부는 걸을 수 없습니다. 시각장애인인 벨기에 출신의 수녀도 있으며 또 폐렴으로 죽어가는 이도 있습니다. 미군 병사들은 발을 옮겨놓기도 힘들 지경입니다. 지금까지 쉴 새 없이 걸어오지 않았습니까? 로드는 진지하게 말했다. 호랑이는 그의 집게 손가락을 로드의 가슴에 들이대며
죽을 수도 있습니까?
라고 소리를 질렀다. 로드 부장은 조용하게 그렇다고 대답했다. 그러자 감독관은 이를 악물면서
그러면 죽을 때까지 걸어보시오.
라고 내뱉었다. 이렇게 해서 그들은 만포에서 중강진에 이르는 죽음의 행진을 강요당했으며 이 기간 중 많은 민간인과 군인들이 죽었다. 어두워지자 일행은 눈보라를 헤치며 길을 나섰다. 정지 명령이 내릴 때까지 서로 도와가면서 한두어 시간을 걸었다. 민간인들은 길 이편에서 쉬고 군인들은 반대편에서 잠을 잤다. 덮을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었다. 지친 나그네들은 살을 깨무는 듯한 찬바람을 피하기 위해 밭 이랑에 눈을 쓸고 낮게 누워야 했다. 여름옷은 별로 도움이 되지 못했으며 이와 같은 환경은 병약한 자와 고령자의 최후를 재촉할 뿐이었다. 식량 배급은 단지 좁쌀과 물뿐이었으나 그것마저 양이 적었다. 통제를 하기 위해서 던 소령은 미군 병사들 그룹의 책임자를 뽑으라는 명령을 받았다. 호랑이는 몸 상태에 관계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행군을 강행하라고 주장했다.
누구든지 낙오되면 그 그룹 지도자는 군법에 따라 엄한 처벌을 받을 것이라고 선언했다. 이 명령을 통역하면서 로드는 관계관들에게 이 문제를 신중히 다루어 달라고 부언했다. 그는 호랑이의 성격이 어떤지를 짐작했기 때문이었다. 이와 같은 경고에도 불구하고 어느 날 아침 점호시 미군 병사 몇 명이 보이지 않았다. 호랑이는 화가 나서 로드를 불렀다. 열세 명 혹은 열네 명이 모자라므로 낙오가 된 것 같으니까 소속 그룹 지도자들을 불러오라고 야단이었다. 그 일 때문에 열 명의 지도자들이 작은 언덕 위에 정렬했다. 냉혈동물 같은 호랑이는 구세군인을 통해 말을 시작했다.
전에 낙오자가 생기면 군법에 의해 엄한 처벌을 받을 것이라고 전했소. 그것은 곧 죽음을 말하는 것이니 이제 죽을 준비들을 하시오.
던 소령은 로드에게 호소했다. 부장님, 이거 참 큰일이군요. 가만히 있을 수는 없습니다. 로드는 호랑이에게 이번만은 재고해달라고 간청을 했다. 지도자들이 명령을 듣기는 했지만 잘 깨닫지 못했을지 모른다는 것이었다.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다고 했다. 이와 같은 간곡한 청원이 어느 정도 효과를 가져왔다. 호랑이는
그럼 좋습니다. 낙오자가 한 명만 생긴 그룹 지도자는 앞으로 나오시오.
라고 했다. 아홉 명이 그 말에 응했다. 텍사스 출신으로 보병 장교인 손톤 중위만 그대로 남았다. 그는 네 명을 잃었던 것이다. 로드 부장이 통역을 하는 동안 호랑이는 중위 앞으로 다가서면서
당신은 네 명이나 잃었소. 미국 군대에서는 사형감이겠군요.
라고 하면서 화를 냈다. 아닙니다. 군법회의에서 공정한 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라고 손톤 중위는 대답했다.
그럼 좋습니다. 당신은 군법회의에 회부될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호랑이는 이 광경을 자세히 보고 있던 감시원들을 불러냈다.
지금부터 조선인민재판을 실시한다. 여기에 조선인민군의 정식 권위를 부여받은 장교의 합법적인 명령을 불복한 미군 장교가 있다. 내가 그걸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총살이다! 죽여라! 감시원들은 모두 한 목소리로 외쳤다. 불행한 손톤을 바라보며 호랑이는 이렇게 말했다.
당신은 재판에서 사형 선고를 받았소. 자, 죽을 준비를 하시오.